네, 잘 나가는 판사가 아닌 이 과업에 집중했던 정치인으로 기억되고 싶다는 인물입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이탄희 의원과 인터뷰 삼십육 점 오 함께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저희 뉴스온에서는 이제 두 번째 만남인데요.
네.
허심 편한 좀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잘 경청하고 시청자분들에게 잘 전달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시죠.
어, 예, 어제하고 오늘 그 청와대에서 막 인사 소식이 막, 막 나옵니다.
네. 음. 네.
조금 전에도 이제 뭐 비서실장, 그다음에 뭐 민정수석도 교체됐는데 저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사법농단을 고발했던 당사자 얘기는 좀 잠시 뒤에 하고요.
네.
지금 보니까 지금 판사 출신, 어제는 판사 출신 두 명이 지금 이제 인사에 올랐었고 오늘은 또 이제 신현수 국정원장 전 국정원 그 기조실장은 또 검사 출신이 또 민정수석 맡고요.
네. 네.
어, 지금 막 어떻게 보십니까? 판사 출신으로서요.
음. 근데 사실 뭐 판사 검사라고 하는 건 과거의 직업이고요.
네.
누구나 지금 현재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을 얼마나 잘해야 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판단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각자 자기의 역할이 있으니까 그 역할에 맞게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좋은 행정 해주시라, 그렇게 기대합니다.
음, 그럼 조금 전에 인사 났던 얘기를 하게 되면 신현수 네. 그 민정수석 이제 내정자는요. 그 어떤 역할이 지금 가장 검찰 개혁이 이제 시즌 투에 있는데 어떤 역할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근데 뭐 사실 제가 뭐 개별적으로 누구는 어떤 역할, 누구는 어떤 역할 이런 이야기 하는 건 사실 좀 깜냥에 벗어나는 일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국민이 봤을 때 지금 좀 뭐 혼란스럽다, 내지는 좀 지친다, 이런 느낌을 받는 국민들도 저는 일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를 보면 사실 도배가 돼 있는 게 개별 인물에 대한 평들, 뭐 아니면 개별적으로 진행되는 사건들, 이런 이야기들로 가득하잖아요.
네.
근데 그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지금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개혁의 큰 그림에 대해서는 사실 손에 잘 안 잡히거든요.
네.
그런 것으로 인한 피로감, 약간 혼란스러움이 있다 보니까 개혁의 청사진을 명확하게 다시 한번 보여주는 일, 여기에 모두가 다 같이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요, 개혁이라는 이제 큰 배가 이제 큰 바다에 이제 딱 이제 내려 항해를 시작하게 되면 결국 이제 선장, 앵커 이 닻을 이거를 쥐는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는 박범계 역시 판사 출신입니다.
네.
그리고 또한 같이 이제 어떤 검찰 개혁에 또 큰 역할을 하게 된 공수처장 후보자에도 역시 판사 출신의 김진우 헌재 선임 연구관이 지금 지명이 됐잖아요.
음. 네. 네.
그 먼저 박범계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어떤 역할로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네. 맞습니다. 뭐 두 가지인데요. 뭐 한 가지 방금 말씀드린 검찰개혁의 큰 그림을 다시 보여줘야 된다.
네.
이거 법무부 장관의 굉장히 중요한 임무고요.
네.
또 한 가지는 근데 저는 또 사실 법무부가 가지고 있는 역할이 검찰 개혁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다른 과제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범죄 피해자 구조 문제, 네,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에 있어서의 법무부의 어떤 존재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요.
네.
지금 결국 이제 인사의 큰 인사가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네.
특히 검찰 개혁이라는 것에 대해서는요.
네.
그 시점에서 최근에 그 정부 여당에서는 검찰 개혁 특위가 지금 가동이 돼서 우리 이탄희 의원도 이제 위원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지금 그 뭐 검찰의 기소권, 수사권 분리 얘기, 공수처 출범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에서 검찰개혁 특위를 가동시켰는데 결국 향하에 가는 방향 뭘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뭐 일단 전제를 할 거는 제가 사실은 우리 특위 대변인은 아니기 때문에 예, 공식적인 이야기는 아니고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네. 대변인 아니죠. 위원이시지만, 예.
근데 이제 사실 수사 기소 분리 이 대원칙에 대해서는 저는 여야 모두 다 공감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검찰이라고 하는 기관을 수사기구와 기소기구로 쪼개는 작업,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에 일단 집중해야 될 거라고 보고요.
네.
다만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거기서 멈추지 말고 더 나아가서 경찰, 검찰이라는 두 이 비대한 기구가 가지고 있는 권한을 어떻게 쪼갤 거냐.
네.
저는 다섯 가지로 쪼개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네.
그거에 대한 논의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경찰, 검찰이 각각은 되게 비대한데 서로 견제 기능은 사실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국민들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범죄 피해를 당하게 되면 경찰 가서 진술하고 검찰 가서 또 진술하고 그 다음에 법원에 가서 왜 경찰, 검찰 조서가 다르지 하고 혼나고 음.
네.
피해 당한 사람들이 그런 일을 겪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다른 선진국들 같은 경우 보면 검찰, 경찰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크게 다섯 개 정도로 쪼갭니다.
네.
그 국민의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보면 자치경찰관이 있고 국가수사기구가 있고 기소기구가 있고 공수처가 있고 그리고 네 가지로부터 전혀 별개로 정보기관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다섯 개를 어떻게 음. 쪼갤 거냐, 이 큰 논의는 저는 해야 된다고 보고요.
네.
그렇게 돼야지만 국민들이 안심하고 하나 경찰에 가서 간단하게 진술하고 그럼 내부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사건이 처리가 되고 음. 나중에 법원에 가서 구체적인 진술은 하고 이렇게 좀 편안하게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검찰의 기소권, 수사권 뭐, 뭐 이런 조정을 통해서 검찰이 이제는 뭐 많은 사건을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여섯 개, 그러니까 부패 수사, 뭐 선거사범, 경제사범도 여섯 가지만 하게 되는데 그럼 검찰이 지금 하기로 한 여섯 가지 사건도 좀 검찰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네. 네. 네.
더 줄여야 돼요?
전 사실 그게 과도기적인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사실 처음부터 밝혀져 왔고요.
예.
그래서 결국은 그건 줄여야죠.
음.
줄여서 수사기구로 가야 되는데 당장 그걸 하기가 어려우니까 검찰 내에서도 그 여섯 가지 직접 수사하는 수사기구와 검사 본연의 역할인 기소를 역할, 기소를 담당하는 기소기구를 쪼개야 된다.
네. 음. 예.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각에서는요, 지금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그래서 검찰, 기존에 이제 검찰청에 대한 사실상 폐지가 되고 공소청이라는 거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법안까지 발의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공수처에는 음.
네. 네.
뭐 기소권하고 수사권 다 주고 검찰권은 계속 수사권 직접 수사하는 거 다 뺏어가려고 하고 이게 맞아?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지적하잖아요.
한 가지 제가 팩트를 바로잡고 싶은 것은요.
네.
공수처가 수사권, 기소권 다 가지고 있다. 근데 그건 오해입니다.
네.
네. 공수처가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처지 기소처가 아니거든요.
네.
원칙적으로 기소권 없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딱 한 가지. 판사, 검사, 그렇죠.
경찰. 음.
이 한 유형에 대해서만 기소권이 있는 건데 그건 전체에서 굉장히 극히 일부고 그것도 사실은 검사의 소위 말하는 제식구 감싸기 문제 때문에 검사한테 검찰에 기소권을 줄 수 없어서 그게 가 있는 것이지 전체에서 굉장히 작다.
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검찰을 기소 수사 분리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야가 공의 이야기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번에 머리를 맞대고 같이 합의를 하자.
음.
제도개혁 논의를 다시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수처 이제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네.
공수처가 아, 이제 공수처장 그 처장 이제 지명자가 후보자가 이제 청문회 통과되게 되면 초대 처장이 되는데요. 혹시 기존의 어떤 여야 정치권 혹은 기존의 거대한 검찰로부터 좀 압력을 받아서 사실상 역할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니야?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자리매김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음. 뭐 그런 우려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또 그런 우려를 공수처에서 잘 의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시작할 때부터 잘하긴 사실 쉽지 않고요.
네.
끊임없이 이제 도전들을 이제 헤쳐가는 과정에서 자기 모습을 찾아갈 텐데 우려가 있다라는 걸 잘 인식하고 존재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애쓰셔야 된다.
그리고 결국 그 역할에서 최정점이 있는 게 공수처장이잖아요. 공수처장이 결국 이제 방패막이가 돼서 외압을 탁탁 막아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번에 김진욱 헌재 선임연구관 역할 긍정적으로 보세요?
네. 뭐 사실 개개인에 대해서 품평할 수는 없고요.
네.
다만 공수처에 대한 공적인 기대가 뭔지 그거는 본인이 잘 알고 있지 않을까. 두 가지거든요. 결국 공수처가 출범하게 된 배경이라는 게 판검사의 제식구 감싸기와 전관예우 문제, 그리고 소위 힘 있는 사람들에 대한 선택적 수사.
네.
누구는 특수부에 배당해서 탈탈 털고 누구는 형사부에 배당해서 시간 끌다가 음. 나중에 보니까 공소시효 다 끝났고, 이 두 가지 문제를 어떻게 완화시키느냐, 이게 공수처에 주어진 역사적인 소명이니까요.
네. 네.
그건 잘 이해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
저도 저 기대가 저도 현실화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이제 검찰 개혁 이제 이미 이제 시즌 투라 투가 시작된다는데 일각에서 이제 검찰 개혁 이외에 사법 개혁 얘기도 나옵니다.
네. 음. 네, 네.
이게 그렇죠.
늦었죠, 사실.
사법 개혁인데 이게 이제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이제 이탄희 이제 의원님이 연관된 이제 사법농단 고발했던 내용.
네. 맞습니다.
결국은 최근에 관련해서 재판부가 만약 윤석열 총장에 관련됐던 그 집행정지에 대해서 뭐 행정사부와 십이 부에서 뭐 인용된 내용도 나오고요.
음. 음. 음, 음, 음.
정경심 교수에 대한 뭐 일 심 선고 내용에 대해서 특히 이제 정경심 교수 일 심 선고에 대해서는 그 재판부 탄핵하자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음, 음, 음.
결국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그런 검찰개혁에서 그 사법개혁, 즉 법원, 음. 법관, 판사들에 대한 부분까지도 음. 좀 고칠 건 고쳐야 된다 이런 여론이 있다고 보시나요?
음. 저는 계속 있어 왔다고 봅니다.
예.
오히려 정치권과 또는 죄송하지만 언론에서도 제대로 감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예.
이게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양승태 대법원장이 구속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해피엔딩이라고 생각을 했고 저도 사실은 이제 마음 놓고 법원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이제 민주당이 의석이 부족한 상태에서 법관 탄핵이 무산이 됐고요. 또 사 개월 뒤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사법농단 비법관들 상당수에 대해서 사실 징계 불회부하는 면죄부를 줍니다.
네.
저는 그때부터 사실 우려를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작년에 보도를 보면 우리나라 사법 신뢰도가 오이시디에 의해서 회원국 꼴찌로 조사가 됐습니다.
네. 제일, 제일 하위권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믿을 수 없는 결과입니다, 사실은.
네.
우리는 사실은 판사하면 최고 엘리트잖아요. 그리고 법원 결정을 여전히 존중해야 된다 이런 여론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 사람들의 속내를 들여다보면 사법 신뢰도 꼴찌라는 거죠.
네.
그 결과로서 이번에 이제 재판부 탄핵 청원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 현상만 보면 안 되고 그 이면에 있는 흐름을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면에는 이미 사법 불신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나게 누적돼 있다.
네.
지금 이미 늦었다. 빨리 해야 된다, 사법개혁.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검찰개혁은 이른바 이제 검찰의 이제 뭐 강압적인 비인권적인 수사에서 힘을 빼는 게 만약 검찰개혁이라면 방법론적으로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법원에 대한 어떤 판사들의 어떤 판단에 지금 약간 그 투명하지 않은 이런 게 있다면 사법개혁, 법관, 판사 개혁은 어떻게 합니까?
네. 네.
방법론적으로?
두 가지인데요.
예.
이제 제도 개혁이 있을 것이고요. 음. 법관에 대한 단죄, 사법농단 법관 탄핵 문제가 있습니다.
단죄. 예.
제도 개혁은 굉장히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습니다만은 결국 하나로 모아집니다. 법원 운영, 재판 절차 다 투명하게 만들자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선진 수준을 끌어올리자. 그다음에 두 번째 법관 탄핵 문제는 사실 제가 요즘 굉장히 마음이 무거워요. 사법농단 법관들 탄핵 문제는 오래된 얘기잖아요.
음. 예.
저는 사실 지금 이 년째 해오고 있는 얘기거든요. 네, 기다리다 못해서 이제는 사법농단 재판 거래의 실질적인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분들까지 나와서 이제는 기자회견 하고 계세요.
케이티엑스 승무원들도 있고요.
그렇죠. 뭐 세월호 가족분들, 예, 케이티엑스 여승무원들, 그리고 강제징용 피해자 할아버지들, 또 근로정신대 할머니들까지도 요즘 말씀 계속 하시거든요.
세월호 가족분도 있고. 네.
굉장히 죄송한 마음인데 이 상황에 대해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국회에서 나서서 법관 탄핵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것은 판결에 대한 비판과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좀 언론에서 좀 제대로 다뤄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도 질문 드렸는데 그 마지막으로 좀, 좀 한 일 분만 좀 시간을 드릴게요.
네.
이른바 초선, 초선 의원으로서 이탄희 삼 법 추진한다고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그중에서 우리 이제 저도 언젠가 잠재적으로 저도 죄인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럼 재판장에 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 양형을 이렇게 재판부가 내리잖아요. 그게 너무 억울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렇죠.
억울하지 않으려면 어떤 양형에 대해서 어떤 어떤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까?
네. 그러니까 양형개혁에 대해서 제가 양형개혁법 제일 호 법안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 형량을 정하기 직전에 판사가, 저희는 이제 키보드 양형이라고 하는데요. 음. 예전에 판사들이 어떤 형량을 선고했는지 키보드로 검색하고 그냥 선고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렇게 하지 말고 피해자 이야기 들어보고 유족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국민들 이야기 다 들어보고 나서 결정해라. 결정권은 너한테 줄 테니까 드러나 봐라. 그런 양형 절차 개혁법 제가 발의를 했는데 꼭 통과되길 바라고요. 음. 사실 그거 말고도 이제 이탄희 삼 법 말씀하셨는데 법이 많습니다.
예.
장발작 방지법도 있고요. 그다음에 사회적 의인법, 법원개혁법 많이 있는데 하여튼 제가 국회에 있는 동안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진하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십시오.
예, 꼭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 올해 제일 마지막 삼십육 점 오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하겠고요.
네.
사법개혁, 그 검찰개혁, 그 뭐 특위 활동 잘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신년에는 야당하고 같이 좀 그 합의도 잘 이루시고 좀 서로 배려하고 관용하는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